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의정뉴스 홍석진입니다. 먼저 헤드라인입니다. 경상남도의회가 지난 10월 10일 제367회 임시회를 개회하고 제1차 본회의를 열었습니다. 경상남도의회는 10월 18일에 열린 제2차 본회의에서 5분 자유발언과 함께 경상남도 마을공동체 활성화 지원 조례안 등 37건의 안건을 처리한 후 제367회 임시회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제367회 임시회 기간 동안 각 상임위원회별로 조례안 심사와 현장 점검 등을 실시하며 활발한 의정 활동을 펼쳤습니다. 남부내륙철도 조기 건설을 위한 특별위원회가 관련 업무 보고를 진행했습니다. 자치분권 강화를 위한 특별위원회는 10월 7일부터 8일까지 양일간 대통령 소속 자치분권위원회와 국회, 경기도의회를 방문하는 현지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가야사 연구복원사업 추진특별위원회는 지난 9월 27일 고성군 송학동 고분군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경상남도의회는 지난 10월 10일 제367회 임시회 개회식을 갖고 제1차 본회의를 개의하고 5분 자유발언과 3건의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경상남도의회는 지난 10월 10일 제1차 본회의를 열고 오근숙 의원의 6명의 의원의 5분 자유발언을 청취했습니다. 먼저 농해양수산위원회 오근숙 의원은 지구온난화로 인해 경남 또한 아열대성 기후대로 접어들었다며 기후변화의 선제적 대응, 토질 변화에 따른 아열대성 작물 연구의 필요성 등을 지적했고, 아열대 작물 연구를 위한 인력, 시설, 예산의 투입을 강력하게 요청했습니다. 기획행정위원회 김영진 의원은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로 세우고 학생들에겐 올바른 역사교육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일제강점기 시절 친일 반민족 행각을 벌였던 자들의 기록이 담긴 친일 인명사전을 학교와 공공도서관에 보급하자는 내용을 촉구했습니다. 농해양수산위원회 김호대 의원은 범죄 피해자에 대한 보호 지원에 있어 우리 경남도의 역할 재정립이 그 어느 때보다도 필요하다며 경상남도 범죄 피해자 보호조례의 개정 등으로 범죄 피해 지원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주민들의 요구와 지역 실정에 맞는 정책을 촉구했습니다.
법령이 이미 존재하는 경우에도 조례가 법령이 원하는 목적과 효과를 저해하지 않아.
문화복지위원회 심상동 의원은 미세먼지의 심각성을 알리는 한편 각 지역별로 미세먼지의 발생 원인이 다른 만큼 해법도 달라야 한다며 지역별 배출원 특성을 고려하여 미세먼지를 저감시킬 수 있는 종합적인 로드맵을 경남도에서 총괄 수립해 줄 것을 촉구하고 함께 조력하는 교육청과 시군에서도 보다 근원적이고 장기적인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건설소방위원회 성동은 의원은 지난 2016년 경상남도 악취방지시설 지원에 관한 조례가 제정됐지만 실효성이 없었음을 지적하며 현재 악취 민원이 끊이지 않고 있는 양산, 웅산 지역에 악취 관제센터의 시범 설치 운영 방안을 건의했습니다.
정보 전송이
교육위원회 박삼동 의원은 사회혁신추진단의 역할과 정체성을 지적하며 사회혁신추진단 철회를 강력히 요구하는 한편 도내 지자체의 부당한 행정처분에 따른 도민의 권리구제의 유일한 수단인 행정심판 정책 기조를 도민 중심으로 이끌어 나갈 것을 촉구했습니다.
도지사의 직속으로 소속하면서 지원센터의 공익활동 지원
경제환경위원회 박준호 의원은 그간 경남은 선도적이고 적극적인 대응으로 다른 어느 지역에 비해 도시재생 국책사업의 성과가 있었지만 도시재생의 성공적인 추진과 지속 가능성을 담보하기 위해서는 도시재생 현장의 전문 인력 양성 추진이 필요하다는 내용을 제안했습니다.
정도만 하고 있었습니다. 도시재생에
이어 제367회 경상남도의회 임시회 회기결정의 건 등 3건의 안건을 처리하고 제367회 제1차 본회의를 마쳤습니다.
현장 소통 간담회는 임기가 1회에 걸쳐
경상남도의회는 지난 10월 18일 제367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를 개의하고 5분 자유발언과 37건의 안건을 처리하며 일정을 폐회했습니다. 경상남도의회는 제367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를 개의하고 강민국 의원 외 6명 의원의 5분 자유발언을 청취했습니다. 먼저 건설소방위원회 강민국 의원은 경남 농업의 위기를 지적하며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 젊은 후계 농업인 육성, 농업연구개발 보급 인력의 확충과 예산 증대, 농가소득 증대를 위한 치유농업 추진, 농업의 부가가치 상승, 농업과학자 포상제도 설치 등의 내용을 건의했습니다. 교육위원회 표병호 의원은 경상남도 독립운동 선양산업 지원조례의 미진한 실적을 지적하며 미서훈 독립운동가를 발굴하고 조명하는 적극적인 보훈정책 전환과 함께 도내에 산재한 독립운동 관련 정보를 체계적으로 통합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요구했습니다. 건설소방위원회 송호성 의원은 국지도 58호선 송정 IC에서 문동 간 도로건설 공사가 착공을 앞두고 있는데 이에 발생하는 거제시의 재정 부담, 상동교차로의 교통체증 가중, 차량 소음 등의 문제점을 지적하며 부산 사상과 거제 문동 간의 국지도 58호선을 국도로 승격해달라며 요청했습니다. 건설소방위원회 이종호 의원은 각종 산업활동 중 발생되는 사업장 폐기물이 점점 증가하고 있는데 지역 내 처리시설이 턱없이 부족해 불법 폐기물 처리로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점을 지적하며 폐기물의 발생과 처리, 자원화가 한 곳에서 체계적으로 이루어지는 특화단지 조성과 종합적인 지원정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문화복지위원회 이영실 의원은 경남은 보호대상 아동에 대한 부분적 지원만 있을 뿐 전체 아동 대상의 보편적 복지 정책이 미흡하다는 점을 지적하며 18세 미만 아동의 연간 의료비 중 본인 부담 100만 원을 초과하는 의료비를 지원하는 아동 의료비 100만 원 상한제를 제안했습니다. 기획행정위원회 박문철 의원은 경남 혁신도시의 이전기관이 지역인재 채용 예외 조항을 폭넓게 활용하는 까닭에 경남이 지역인재 채용률이 하위권에 머물러 있다며 국토교통부가 혁신도시의 지역인재 법정 비율을 확대하고 이전 기관은 예외 조항 적용을 최소화해 법정 비율의 실효성을 높일 것을 촉구했습니다. 농해양수산위원회 김하용 의원은 웅동지구에서 신항물류단지 간 간선도로가 착공되지 않고 있고 웅동 1지구 복합레저단지 개발 관련 사업이 중단돼 있는 점을 지적하며 하루빨리 도로가 착공되고 조속한 사업 정상화와 생계대책 민원이 해결될 수 있도록 경남도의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이날 경상남도의회는 경상남도 마을공동체 활성화 지원 조례안 등 24건의 조례안과 2020년도 경상남도 출자 출연기관 출연금 동의안 등 11건의 동의안, 2019년도 경상남도 교육비 특별회계 제2차 수시분 공유재산 관리계획안 등 2건의 관리계획안 등 총 37건의 안건을 처리하고 제367회 임시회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경상남도의회는 각 상임위원회별로 각종 조례안 심사 등 활발한 의정활동을 펼쳤습니다. 지난 10월 10일 의회 운영위원회는 제367회 경상남도의회 임시회 개의시간 변경협의회 건과 제368회 경상남도의회 정례회 회기 전체 의사일정협의회 건 등 2건의 안건을 심의했습니다. 기획행정위원회는 경상남도 공공기관 임원 최고임금에 관한 조례안 등 9건의 안건에 대해 심의했습니다. 또 지난 10월 15일 제368회 정례회에 상정될 공유재산 관리계획안에 관해 타당성 등을 확인하기 위해 공유재산 관리계획안의 예정지를 방문해 현황 청취 및 질의답변 시간을 가졌습니다. 교육위원회는 경상남도 학생 현장체험 학습활동 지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의 안건을 상정해 심의했습니다. 10월 8일엔 함안군에 소재한 함안도서관과 진주시에 위치한 경남학생안전체험교육원 등 2개 기관을 방문해 공유재산 관리계획안 적정성, 체험교육 프로그램 운영 상황 등을 점검하며 현지 의정활동을 실시했습니다. 농해양수산위원회는 지난 10월 14일, 15일 양일간에 걸쳐 2020년도 경상남도 출자 출연기관 출연금 동의안 안건을 심의했습니다.
경제환경위원회는 2020년도 경상남도 출자 출연기관 출연금 동의안, 경상남도 기업 및 투자 유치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경상남도 산업재해 예방 및 노동안전보건지원 조례안 등 9건의 안건을 상정해 심의했으며 지난 10월 1일과 2일 양일간 진주시 한국실크연구원을 방문해 영세실크업체 기술개발 지원 및 연구원 운영 현황을 확인하는 현지 의정활동에 나섰습니다. 건설소방위원회는 경상남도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경상남도 주택에 설치하는 소방시설의 설치 기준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등 6건의 안건을 심의했습니다. 또한 지난 10월 17일엔 경남의용소방대 소방기술경연대회에 방문해 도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지는 소방가족들을 격려하고 같은 날 오후엔 사천 초양도 관광거점마을 만들기 사업 현장에 방문해 견실한 시공이 될 수 있도록 공무원 및 시공사 관계자에게 사업 추진에 철저를 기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문화복지위원회는 경상남도 일제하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생활안정지원 및 기념사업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경상남도 가족단위 관람객에 대한 공공시설 입장료 등 감면에 관한 조례안, 경상남도 도립예술단 설치 및 운영 조례안 등 7건의 안건을 심의했습니다. 경상남도의회 각 특별위원회가 회의를 열고 현지 활동을 하며 활발한 의정활동을 펼쳤습니다. 지난 10월 10일 남부 내륙철도 조기 건설을 위한 특별위원회는 정부 재정사업 확정 이후 남부 내륙철도 건설 관련 추진 현황을 파악하고 향후 특위의 활동 방향 모색을 위해 제367회 경상남도의회 임시회 기간 중 제7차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특별위원회는 남부 내륙철도 건설까지 남아있는 많은 과제들이 원활히 진행돼 빠른 시일 내에 착공이 될 수 있도록 다방면으로 활동을 이어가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또 10월 7일부터 8일까지 양일간 자치분권 강화를 위한 특별위원회는 자치분권위원회, 국회, 경기도의회를 방문하는 현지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자치분권위원회 위원장과의 간담회를 통해 지방자치법 개정 방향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를 나눴고 국회 방문해 대정부 건의안과 지역 현안에 대한 건의사항을 전달했습니다. 경상남도의회 가야사 연구복원사업 추진 특별위원회는 지난 9월 27일 고성군 송학동 고분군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특위 의원들은 사적 제119호로 지정된 송학동 고분군을 둘러보며 가야 고분군 세계유산 등재 준비, 가야 유적 연구복원, 정비사업의 추진 상황 및 애로사항을 청취했습니다. 이어서 주요 단신입니다.
경상남도의회는 지난 10월 24일과 25일 양일간 올해 행정사무감사와 2020년 당초 예산안 심의 등을 앞두고 의원 역량 강화와 상호 간의 화합과 소통을 위한 연찬회를 개최했습니다. 연찬회 첫날인 24일에는 한국공간정보산업정보통신 김인현 대표이사를 초빙해 4차 산업시대의 공간정보산업의 이해와 역할이라는 주제로 도정 주요 핵심 사업인 스마트 산업의 다양한 활용 행태 등에 대해 공부했고, 재해관리 컨트롤 시스템, 스마트 팩토리 등 도정에 접목할 수 있는 사업에 대해 질의 토론하는 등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한편 이번 연찬회는 조선업 불황 등 지역 경기 침체로 산업위기 특별 대응 지역으로 지정된 통영에서 개최돼 지역경제 살리기에도 동참했습니다. 경상남도의회는 10월 21일 조선업 침체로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거제시를 방문해 변광용 거제시장, 옥영문 거제시의회 의장 등 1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두 번째 도민공감 현장소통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시민들은 이번 간담회를 통해 최근 지역의 최대 숙원 사업 중 하나인 국립난대수목원 유치와 남부내륙고속철도 조기 동시착공, 구거제대교 관리 방안 등에 대해 도의회 차원의 관심과 역할을 요구했습니다. 경상남도의회는 간담회에서 도출된 주민들의 다양한 의견과 제안을 면밀히 검토해 입법활동과 예산안 심사 등에 적극 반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남도의회 의원연구단체인 청년정책연구회는 10월 16일 경상남도의회 1층 로비에서 도청 신규 공무원들을 비롯한 청년 공무원들과 함께 청년 의원과 함께하는 도정혁신 토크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청년들의 애로사항 해소와 도의회, 도기관 간의 원활한 협업 등을 위하여 도정혁신추진단과 공동으로 추진했으며 도의회 최초로 도의원과 도청 청년 공무원들이 함께 소통의 자리를 마련했다는 부분에서 의미 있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경상남도의회는 10월 10일 1층 로비에서 장애인 오케스트라 희망이룸 연주회를 열었습니다. 2012년 창단한 경남 최초 장애인 오케스트라 희망이룸의 총 40명의 단원은 이날 오페라 카르멘, 아리랑 랩소디 등 연주곡으로 화려한 하모니를 만들었습니다. 아울러 도의회는 사회적 경제에 대한 도민 인식 확산을 위해 이날 연주회와 함께 아이쿱, 한살림, 행복중심 등 소비자 생활협동조합과 함께하는 홍보 행사도 개최했습니다.
경상남도의회는 지난 9월 27일 제17호 태풍 타파로 인해 피해를 입은 밀양시 초동면 소재 농가를 방문해 복구 작업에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김지수 의장을 비롯한 도의원과 의회 사무처 직원 등 50여 명은 강풍과 폭우로 인해 무너진 하우스의 비닐과 철근을 철거하고 주변 농업인과의 간담회를 통해 영농철 고질적인 농촌 일손 부족과 일본 수출 규제에 따른 신선농산물의 수출선 다변화 필요성 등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경상남도의회는 지난 9월 26일 거제에서 2030 지역 지속가능성 실현을 위한 약속이라는 주제로 본격적인 자치분권 시대를 맞아 지역의 지속가능성 실현의 중요성을 인식하기 위한 지방의회 컨퍼런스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컨퍼런스는 2019 지속가능발전 전국대회의 일환으로 지방의회가 주관하는 첫 행사로 지방의회가 지역의 지속가능 발전을 위해 힘을 모으는 계기를 마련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의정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